어, 숫자를 배웠으면 당연히 누가 큰지 작은지를 비교할 수 있어야 되는데 얘네는 지금 다 이상해. 그래서 어떻게 할까? 최대한 지수 모양으로 바꿔보고 그 다음에 정리를 해보자. 자, 얘는요, 여기 앞에 이 숨어있네. 그러니까 삼십일에 이분의 일, 삼 있으니까 결국 육분의 일 되겠죠. 이거는 오에 오의 삼분의 일. 자, 얘는 이의 이분의 일. 자, 밑을 맞출 수가 없어. 삼십일하고 오하고 이하고 어떻게 맞춰? 그러니까 지수를 맞출 거야. 분모를 통일합시다. 육으로요. 통분. 이렇게. 그럼 얘는 가만 놔두고 두 번째 거는 오의 육분의 이지. 그럼 어떻게 쓸 수 있냐? 오의 육분의 일의 제곱이라고 쓸 수 있겠죠? 그 다음 놈은 이의 육분의 일의 세제곱이겠네? 그럼 지수가 맞아졌으니까 이제 밑을 맞춰봐. 얘는 더 이상 할 거 없어. 밑이 밑만 써보자. 삼십일이야. 얘는 이십오야. 얘는 이의 세제곱 팔이야. 당연히 누가 제일 커? 얘가 제일 크잖아. 그러니까 밑이 크니까 거듭제곱을 해도, 거듭제곱 근을 해도 더 큰 거라고. 그래서 크기 순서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시겠나요?